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솔라나에 대해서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소통방 안내 도와드릴 건데요. 서로 소통하고 자유롭게 정보 공유도 하고 매수 매도 신호도 드리고 있고요. 저희 소통방 입장 조건이나 비용 등 전혀 없기 때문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본문에 링크 누르셔서 편하게 입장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솔라나라고 하면 이더리움 킬러라는 별명을 내세워서 압도적인 transaction 속도로 네트워크 오류만 없으면 단점이 없다고 생각되는 코인입니다. 현재는 엔에프티 시장 일 인자까지 노리며 일 일 엔에프티 거래량이 이더리움을 초월하기도 하며 꾸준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코인이기도 하죠. 하지만 최근 시장은 인플레이션 심화와 미 연준발 금리 인상 리스크 등으로 인해서 전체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그런 좋지 못한 장세였음에도 불구하고 솔라나는 순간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면서 저력을 보여준 코인이죠. 그럼 바로 솔라나의 최신 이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솔라나가 블록체인 런투언 스타트업인 메타크래프터스에 투자했다는 소식입니다. 메타크래프터스는 솔라나 외에도 폴리곤, 플로우, 아발란체 등으로부터 사백오십만 달러 규모의 multichain 보조금을 유치했다고 밝혔는데, 메타크래프터스는 유저에게 스마트 계약 작성, on-chain 구축 방법 등을 교육하는 multichain 학습 게임입니다. 메타크래프터스는 개발자들에게 웹쓰리 교육 환경에 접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학습 후 수익 모델을 통해 기술을 향상시키는 과정에서 보조금 지원을 통해 재정적 인센티브도 받을 수 있도록 하죠. 메타크래프터스 플랫폼을 이용하고자 하는 개발자는 암호화폐에 대한 교육비를 지불하며 모든 교육을 이수하게 되면 수업료와 함께 추가적인 보상을 받게 되고, 해당 보상은 암호화폐 형태로 지불되는 보조금이며 과정을 이수한 경우 엔에프티 형태의 학습 증명서도 받게 되는데, 메타크래프터스는 이번에 확보한 자금 대부분을 교육과정 이수자들에게 제공된 보조금으로 사용해서 개발자 커뮤니티를 유치하는 데 투입한다고 하네요. 이에 메타크래프터스 관계자는 웹쓰리 생태계 내 블록체인 관련 개발자가 극도로 부족한 상황이라며 메타크래프터스는 새로운 영역 개발자들에게 교육하고 자격증명을 제공해 기업과 프로젝트들이 즉각적으로 필요한 인재를 찾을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엔에프티와 함께 같이 계속 부상하고 있는 키워드인 웹쓰리 솔라나 또한 메타크래프터스의 투자를 통해 웹쓰리 생태계의 확장에 나서는 모습으로 무난한 호재거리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다음 소식입니다. 솔라나가 mainnet의 중단 현상을 해결하기 위한 조치로 수수료 우선순위 모델을 지정했습니다. 수수료 우선순위 모델은 검증자가 가장 높은 가스요금을 제시한 사람의 transaction을 우선 처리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하지만 이런 모델은 수수료 폭등이라는 안 좋은 점이 같이 따라오죠. 예를 들어 유가랩스 아더사이드 엔에프티 판매에서 비롯된 이더리움 네트워크 수수료 급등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솔라나의 공동 창업자인 아나톨리 야코벤코는 최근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수수료 기반 transaction 실행 우선순위 지정 모델은 이더리움과 같은 전체 네트워크상의 수수료 인상을 야기하지 않는다. 이는 mainnet 중단 현상을 해결하기 위한 조치로 주문용 앱 및 서비스가 네트워크에 끼치는 영향력을 완화하기 위해 작동된다고 말했는데, 특정 엔에프티 경매, 특정 마켓, 특정 풀 등을 각기 다른 스위치로 지정해 특정 앱 및 특정 프로토콜 내 우선순위 지정에만 해당 모델을 적용시켜서 mainnet 전체의 수수료 전쟁은 발생하지 않는다는 걸 강조한 거죠. 솔라나가 도입할 예정인 모델은 분명한 차이가 있음을 인지시켜주며 transaction 수수료 경쟁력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좋은 호재였었다고 생각합니다. 솔라나의 차트를 보면 보시다시피 작년 십일월을 기점으로 계단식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 비트코인부터 상승 기대감을 증폭시키며 시장에 뛰어들어 솔라나 또한 많은 분들이 매수해서 아직까지도 물려 계신 홀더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현재 크게 다른 반등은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닥권을 다지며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그나마 다행인데 그런 모습도 아니고 계속 하향세를 지속하는 모습이라 홀더분들은 더욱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반대로 이게 자연스러운 이유가 정말 특별한 급등을 보여준 코인이 아닌 이상 모든 코인이 대부분 이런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상승을 전부 다 반납하고 바닥을 치는 모습인데 일단은 코인 자체의 전망과는 별개로 지금 시기는 시장 전체의 악재가 주는 외적인 요소가 훨씬 더 시세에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런 점이 먼저 해소돼야 솔라나도 살아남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인플레이션 악화로 연준은 자이언트 스텝 가능성을 언급하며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 인상을 말하고 있고 테라 루나 사태 여파로 시장에 태풍이 불었고 그 여파로 또 한 번 하락세를 맞이했었죠. 그리고 사이사이 솔라나는 네트워크 이슈로 다시 한번 언급되기도 하고요. 결과적으로 우선 시장이 살아나야 그 다음을 도모할 수 있을 것이고 시장이 살아나면서 솔라나의 과제는 다른 것 없이 말 그대로 지금의 생태계 확장 및 발전을 유지하면서 네트워크 오류 문제만 해결한다면 그때는 다시 한번 무난하게 상승을 그려가줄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관련 이슈가 계속해서 나오는지 제대로 이 문제가 해결이 되고 있는지 관심있게 지켜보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며 오늘 브리핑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나누고 서로 윈윈하는 소통방이니까요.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고 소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